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광주 포충사 인근에 있는 한옥카페 경매 물건입니다. 주택을 개조해서 한옥카페로 사용 중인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21 타경 68088번, 입찰 장소는 광주지방법원입니다. 주소 광주 남구 원산동 584번지고요. 토지 면적은 130평, 건물 면적은 47평입니다. 감정가 2억 6,661만 2,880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10월 28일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한옥카페 위치입니다. 도로 접해 있고요. 카페 남측으로 포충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시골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 도로에서 바라본 카페의 모습입니다. 한옥집을 개조해서 한옥 카페로 영업 중이고요. 카페 바로 앞에 포장도로 접해 있어 차량 통행 용이한 지역입니다. 한옥 카페 정면 모습입니다. 한옥 카페 바로 우측에 조립식 건물, 부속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한옥 카페 측면 모습입니다. 한옥 카페 앞쪽에 정원수도 위치하고 있고요. 카페에서 바라본 정면 모습입니다. 한옥 카페는 광주 남구 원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인근에 포충사 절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페 주위로 시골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 논으로 경작 중인 탑들이 혼재합니다.
광주시청에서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광주 남구 원산동 584번지 한옥카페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